시사자키 삼 부 시작합니다. 오늘 삼 부 오랜만에 을들의 수다로 꾸미겠습니다. 우리 사회 갑을관계에서 을의 위치에 있는 분들의 속사정을 들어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학교 급식 노동자 세 분을 모셨어요. 이 자라나는 학생들을 잘 먹이는 일, 어떤 교육정책만큼이나 중요한 일인데 이 중요한 일을 담당하고 계신 급식 노동자들의 현실 생각보다 많이 열악하다고 합니다. 자, 직접 이야기 들어볼까요? 오늘 세 분을 모셨는데요. 어서 오십시오. 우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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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먼저 최춘월 선생님, 지금 민주노총 그 학교 비정규직본부 서울지부의 부지부장 맡고 계시네요. 그죠?
네, 네.
그 노조 상근은 아니시고요?
네, 상근 아닙니다.
아, 학교에 지금 그럼 근무하고 계시고.
네. 네.
초등학교입니까? 중학교입니까?
저는 방현초등학교, 예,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몇 년째 되셨어요?
음, 방현초등학교에서는 십삼 년 됐고요. 그 전에도 경기도에서 삼 년 육 개월 있다가 해서 십칠 년 됐습니다.
어, 오래되셨네요.
네.
또 그 옆에 윤수빈 선생님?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잠원초등학교 조리사로 근무하고 있는 유수빈입니다.
네, 몇 년 되셨습니까?
아, 저는 다른 서울시내 초등학교에서 칠 년 하고요. 현재 잠원해서 십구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 차. 음, 또 한 분 김정수 선생님?
네, 저는 영동초등학교 십칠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십칠 년, 십구 년 이렇게 되셨는데 세 분 다 초등학교에 계시고요.
네.
그 몇 시에 출근해서 일이 어떻게 됩니까?
네, 저희들은 그 일곱 시에 대부분 출근해요.
아침 일곱 시.
예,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서 검수, 뭐, 또
그러니까 식자재가 제대로 되는지.
대면 검수를 합니다, 저희들이.
음,
예, 업자들하고 같이 와서 아침 일곱 시부터 대면 검수를 해서 한 여덟 시경 되면 대면 검수가 얼추 끝나죠.
예.
그 안에 이제 그 업자들 오기 전에 저기, 저희들이 또 할 일이 많아요. 그
한 학교에 보통 몇 분 정도 계세요, 그러면?
학교마다 다르죠. 학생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저희들 학교는 학생 수가 사백 명 미만이에요. 그래서 네 명이서 근무하고 또 따, 다른 학교는 천구백 명인데 열 명이서 근무하고.
예,
천구백 명?
네.
저희 학교는 천구백 명 학생, 교직원이 백 명, 학생이 천팔백 명, 그래서 우리 조리종사원이 열 명, 그렇게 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조리원 한 명당 백구십 명 꼴이네요.
네.
예, 예.
어, 여기는 사백 명에 네 명이니까 백 명 꼴이고.
우리가 최소한 그 인원수가 있어요.
최소 필요하니까.
예, 예.
예. 서울 지역 평균으로 치면 조리원 한 명당 어떻게 됩니까?
일 인당 교육청에서는 백칠십오 명이라고 해요.
예.
근데 지금 그 적정 인원에서도 더 오버된 거죠. 잠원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예. 전국에 보면은 서울이 가장 많겠죠?
그럼요.
인원수가?
전국에는 일 인당 백이십 명 갖고 근무를 하는데 서울에는 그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제일 힘드는 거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그 네 분이 그러니까 그 검수를 하시고 검수 끝나면.
이제, 예, 검수 끝나면 뭐 영양사 선생님 그 화, 저기 휴지도 치워줘야 되고 방 청소도 해놓고 또 그 우리가 급식실 현장에서 필요한 그 모든 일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해놔야 돼요.
음흠. 해놓고, 예.
예, 해놓고 청소도 하고 그래서 여덟 시, 어, 여덟 시 이십 분에는 다시 또 영양사 교사와 또 조리사가 같이 그 물건을 검수된 물건을 다시 또 어, 저울에다 재고 왔나 안 했나, 예, 점검하고 그리고 여덟 시 반부터 또 세척하고 급식물 모든, 음, 세척하고 그리고 여덟 시, 어, 사십 분부터 이제 뭐 썰기 분리하는 거죠.
음. 예. 한 번 더 점검하고, 예. 음. 예. 예, 예.
예, 썰기 같은 거 하고, 어, 또 그 아홉 시 한 삼십 분 되면 부침 튀김 같은 걸 해요.
음.
그리고 열 시 되면은 뭐 조림 같은 거 하고 또 열 시 삼십 분경 되면 볶기하고, 예, 또 열한 시 되면 뭐 김치 썰기, 과일 무침, 예, 그런 거 찜 같은 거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열한 시 이십 분 되면 마무리 작업이 대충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여덟 시, 열한 시 삼십 분 되면 교실로 다, 교실 배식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음.
예. 그러면 이제 열두 시부터,
그래서 아이들이 밥을 다 먹는 게 보통 한 한 시쯤?
어, 열두 시 십 분부터 급식을 시작해서 한 시쯤이면 다 끝나죠.
음. 한 시쯤.
예.
끝났다고 해서 일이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
그, 그 뒤, 뒷마무리는 어떤 일들이 또 있습니까?
예, 저희 학교는 끝나는 시간이 아이들이 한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면 아이들이 거의 이제 밥을 다 먹어요.
예, 예.
그러면 그 먹은 거를 그때 이제 그릇을 저희들이 이제 청소를 해야 되잖아요.
설거지도 또 해야 되고.
설거지. 그리고 또 이제 뭐 설거지가 저희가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해야만 또 마무리가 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게 한 세 시 사십 분에서 네 시 정도에 이제 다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 이제 그때 또 이제 저희들이 또 그때까지 했던 거 뭐 보일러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못했던 일을 또 마무리를 하면 한 저희 같은 학교에서는 한 네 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끝나요.
음흠. 예, 예.
그리고 또 뭐 다 정리하다 보면 다섯 시경에.
다섯 시 퇴근.
네, 저희.
일곱 시 출근해서 다섯 시 퇴근. 대략 그렇게 됩니까?
네네. 네네.
어, 그 중간에 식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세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당 배식이에요. 식당 배식이다 보니까는 어, 저희 조리실에서 그냥 이렇게 어떨 때는 그냥 뭐 의자에 앉지도 못하고 서서 얼른
학생들 먹는 시간에 그냥 같이?
아이들 먹는 시간에는 이제 한, 저희가 네 명이 이제 조리원이 네 명이 있는데요.
못 먹죠?
한 사람은 식당으로 나가서 이제 뭐 모자른 거 있나 아니면은 뭐가 또 잘못됐나 한 사람은 예, 그 하기 때문에 세 명이 앉아서 이제 밥을 먹는데 저희들이 또 앉아서 어, 그 일한 조리실 그 식, 그 뭐야 작업실에서 저희는 그냥 어떨 때는 서서 먹고 어떨 때는 뭐 한 숟갈 먹다가 뭐가 모자르다 그러면은 먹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일을 하게 돼요.
예. 배식 관리해야 되고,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점심은 거의 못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토요일 날은 급식이 없으니까, 그렇게 근무하시면 한 달 월급이 어느 정도 됩니까?
금요일까지. 예. 네네.
한 달 월급이 옛날에는 연봉제로 했을 때는 백이십만 원 정도 됐어요.
예.
근데 지금 월급제로 변환됐잖아요.
아,
서울만. 서울만 변환돼서 평상시는 우리가 십 년 근무하면 가족수당 뭐해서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되고요.
예.
그리고 방학 때는 근무, 그러니까 무노동 무임금이죠. 근무하지 않을 때는 어, 근속가산금만 나오고 가족수당에서 일당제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 이건 월급제가 아니라 일당제 비슷한 거네요.
말만 월급제죠.
그렇죠.
예.
근데 과거에는 그러면 연봉식으로 해서 방학 때도 백이십만 원씩을 꼬박꼬박 지급을 했었어요?
예, 예, 예.
어, 이건 근데 왜 바꿨습니까? 이렇게 일당식으로?
근로기준법에 어긋난대요. 월, 연봉제를 주면은.
아, 아하.
그래서 월급제를 줘야 된다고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요?
예.
그럼 방학 때는 수입이 확 줄어버리겠네요?
확 줄어서 저희들은 이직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놀고 있어야 되죠.
예, 예.
예. 놀고 있는데 나는 그래, 그래요. 놀고 있는 그 시간을 다르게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른 아르바이트라도 좀,
학교 아르바이트는 한 달 동안 뭐 하는 데는 별로 없어요.
아, 그렇죠.
며칠 하루하루 있는 데 있고 학교에서 돌봄 학생들을 많이 해요.
예, 맞아요. 방학 중에도.
방과 후에. 예, 방학 중 그만 그 방학 중이라도 연장되는 수업이니까 조리사들 외부에서 데리고 오지 말고 현재 준비된 조리사들을 활용해서
잠깐만요. 방학 중에도 학생들 돌봄 교실을 하는데 거기도 급식이 들어가죠.
네. 네네.
근데 거기 조리원은 다른 사람을 뽑아요?
다른, 다른 사람을 외부에서 데리고 온 사람도 있고 또 그러니까 그 그런 제도를 좀 만들었으면, 다시 만들었으면 좋겠어.
그 왜 그렇죠?
왜냐하면 조리사들이 준비된 조리사들이잖아요.
아, 물론이요.
예.
예. 그 문제가 하나 있군요.
그래서, 그래서 조리사들이 이렇게 일당직이 아니라 상시 근무자로 돼서 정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그럼 고용 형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정규직이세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학교 비정규직 본부 서울지부란 말이에요.
무기계약이죠? 네.
무기계약직.
예. 무기계약이 말만 무기계약이죠.
그럼요.
저희들이, 어, 한 학교에서 이제 학생 수, 인원수가 줄었다. 그러면 한 사람이 조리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이동을 해야 되든지 아니면 그만두는 상황이 들어오잖아요.
예.
그때는 이제 그 상대 평가하는 학교도 있고, 어, 그래서 평점이 좀 좋지 않게 나오면은 그 사람은 다른 학교로 이동하고 또 뭐 그만둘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음흠. 예, 예. 학생이 줄어들지 않으면 그럼, 그럼 그냥 그대로 쭉 갑니까?
예, 그대로 있죠. 예, 예, 예.
그런 의미에서는 무기계약직이 맞네요.
네.
네.
그러니까 학생이 줄어드는 식의 변, 변화가 없으면 그냥 뭐 수시로 해고하고 다른 사람 채용하고 이런 건 못합니까?
네, 네, 그런 건 못하죠.
아, 고용은 그, 그나마 그런 보장이 돼 있는데 학생 수 변동에 따라서는 좀, 저, 할 수도 있다.
예, 예. 좀 어려운 상황인 거지.
예. 좀 아까 상대평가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직원들끼리 한 네 명이서 근무한다면은, 예, 조리원들끼리 이제 그 다른 학교 한 사람을 보내야 될 상황이 되면은 누구를 어떻게 보내야 돼?
조리원들끼리. 음흠.
서로 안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평가를 하게 만들어요.
서로가 서로를 평가한다?
예, 예.
아.
그것은 좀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그런, 그런 제도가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그렇다고 그래서 학교 교장이나 뭐 교감이 알아서 평가해라. 이것도 또 좀 문제 있지 않나요?
그것도 문제 있죠. 교장 선생님은 저희들을 모르잖아, 일하는 것을.
<laughs> 좋은 방법이 잘 떠오르지가 않네요, 그거는.
그래서 그건 정부에서 어떤 따로 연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흠. 좋습니다. 지금 어쨌든 방학 중 돌봄 교실 이야기 하나 나왔고 또 학생 수 변동 등이 있을 때, 어, 평가하는 방식 이것도 좀 고민해야 할 필요가 있다.
네. 예, 예. 예, 예.
이런 말씀 주셨고 그리고 지금 연봉제로 되어 있다가 이 방학 때는 거의 봉급이 없는 상태로 변화한 거 이거 다시 뭐 연봉제로 해서 그냥 매월 백이십만 원 정도씩 하는 걸 더 원하시는 겁니까?
네. 월급, 음, 네.
어떻습니까?
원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생활을, 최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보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흠.
그 체제를 그대로 놔두고 방학 때에도 봉급을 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돌봄 교실 할 수 있도록. 음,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게 뭡니까? 요 일을 하시면서.
저희들이 힘들게 정말 급식실에 와보시지 않으면 잘 모르실 거예요. 한 사십 도 이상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고열이 나고, 어.
이 적정 인원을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말만 지금 백칠십오 명하고 지방에서는 일 인당 백이십 명이잖아요. 근데 서울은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돼요. 그렇다고 서울에서 월급을 많이 주냐면 그것도 아니에요.
음.
월급도 똑같이 주는데 우리는
예, 예. 이건 교육청에서 정한 기준입니까? 조, 교육부에서?
교육부에서 예, 예.
교육부에서 조리원 일 인당 학생 몇 명 이렇게 정했어요?
예.
근데 그게 서울 다르고 지방 달라요?
예. 근데 서울 지방은 백이십 명이 하는데 지자체로 넘어간, 넘어, 넘어갔으니까 서울은 또 서울 기준에 맞게 일
지자체, 지자체.
어허.
인당 백칠십오 명으로 하겠다. 교육청에서 발표를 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니 우리는 뭐 어떻게 말할 수도 없는 거죠.
예. 그 천구백 명짜리 큰 학교에서 열 명이 일하시다 보면 뭐 눈코 뜰 데 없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아, 굉장히 바쁘지요. 저희들은 저희, 아, 천구백 명 음식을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요. 진짜 저희가 학생이 좀 적었을 땐 한 천육백, 천이백도 한번 해봤었는데 천구백 명 음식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요. 예.
그래서 열 명이 해도 하여튼 어쩔 때는 시간 안에 못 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날 메뉴 방법에 따라서 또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숫자에 따라서 하여튼 굉장히 힘들다고 지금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고, 또 오래 근무한 사람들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허리 통증 같은 거, 팔다리가 많이 아파요.
음흠. 예, 예.
그런 이제 직업병이 생깁니다.
아, 그렇죠.
예.
또 그렇게 바쁘게 힘들게 하다 보면 음식의 질이 아무래도 영향받지 않을까요? 어떠세요? 물론
힘들죠.
아무래도 정성이 좀 덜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예.
네.
아무리 맛있게 하려고 해도 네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시긴 하겠지만 워낙 양이 많고 인원이 적다 보면 아무래도 좀 소홀히 되는 게 있지 않겠어요?
예. 예. 그렇죠.
모양 내고 그럴 때가 좀 힘들어요. 예, 모양 내기 할 때.
모양 내기 그런 거 못하죠, 사실.
<laughs>
<laughs> 예, 예, 예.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네, 때로는 이렇게 뷔페같이 예쁘게 모양을 내고 싶은데 그럴 때 이제 좀 힘듭니다.
음, 네.
모양 내기.
그리고 얼마 전에 보니까 이 전혀 안전하지 못한 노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시위까지 하신 그 기사가 났거든요.
네.
조리 업무의 위험도가 큽니까? 어떻습니까?
네, 제가 그 학교는 이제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 학교였어요.
음흠.
온수가, 온수물이 안 나오다 보니까는 그 저희 이제 가마솥이 있어요. 그 튀김솥이나 아니면 국 끓이는 솥에다가 물을 끓여가지고 그걸로 이제 다라이에다 바가지를 해서 옮기는, 옮겨서 그 큰 다라이에다가 뜨거운 물을 옮겨서 이제 그렇게 사용하는 학교였어요.
예. 예.
그러니까는 굉장히 시, 시설이 미비하고 또 그 다라이에서 이제 뜨거운 물을 가마솥에 이제 옮기, 옮기면서 그 다라이에 그 어머니가 빠진 거예요.
예, 예. 조리원, 아이고, 예.
네네. 그래서 그 어머니가 거의 뭐 한 삼 개월 응급실에 그 중환자실에 있다가 사망을 했습니다.
사망까지, 어, 화상으로.
네. 네. 뜨거운 다, 다라이에 그 뜨거운 물에 넘어져 가지고요.
네, 네. 그 지금 말씀하신 뭐 온수가 안 나와서 뜨거운 물을 끓여서 옮기고 이 말씀뿐 아니라 튀김이든 뭐든 또 뜨거운 걸 많이 다루잖아요.
네.
네, 위험해요.
네. 항상 위험하죠, 저희.
그럼 뭐 사망까지 이른 경우가 아니라 하더라도 뭐 화상이나 이런 거는 여러 건 있겠네요.
네.
화상은 늘상 있어요.
늘상 있죠.
튀김할 때.
어,
왜냐하면 그 반죽을 해서 이렇게 뜯어 넣을 때 기름에 뭐 살짝 넣을 수는 없잖아요.
예.
바쁘니까.
그렇죠.
막 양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하다 보면 다 튀겨요. 얼굴이고 어디고.
네, 네.
그러다 보면 부상은 항상 있죠.
예.
요즘
뭐 안전 조치 같은 거는 없어요?
안전조치는 특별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저희들이 본인들이 안전하게 해야 되지.
어,
그래서 적정 인원을 달라는 거죠.
사람 수가 중요한 거군요.
왜냐하면 바쁘다 보니까 정신없어요. 앞뒤를 안 보이고 그냥 가서 일을 해야 되니까 급하게 서두르다 보니까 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예, 예.
저희도 저번에 그 일하면서 저도 직접 그 화상 입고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예.
치료도 받고.
그리고 그런 화상을 입고 그러면 치료비나 이런 건 다 제공이 됩니까? 어떻습니까?
아니면 많이 큰 화상이어야 치료비를 청구하죠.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청구할 수도 없는 거죠.
아,
그냥 개인 돈으로 치료받는 거죠.
또 미끄러져서 뭐 어디 좀 뭐 뼈가 부러졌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다 청구하면 나오긴 나옵니까?
예, 그것은 산재를 처리합니다.
산재처리, 산재 처리가
산재 처리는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튀김 같은 거 부침이 할 때 기름이 튀겼을 때는 뭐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빨리 일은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냥 끝날 때까지는 그 뜨거워도 데워도 그냥 그 참고 일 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안전 문제. 안전 문제에 대한 대책은 결국 적정 인원수.
안전문, 네, 적정 인원이 필요합니다.
또 혹시 뭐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 신발이라든지.
예, 이제 요즘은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부터 미끄러지지, 미끄럼 방지 장화를 사주시더라고요.
아, 이천십삼 년 작년부터 예.
그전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네.
이 노동조합이 만들어진 건 언제부터입니까?
이천, 저희들 서울은 이천구 년부터 했어요.
그 노동조합 있기 전에는 더 상황이 열악했겠군요.
아이, 말도 못하죠. 지금 노동 그 조합이 있고 난 후에서 저희들이 처우 개선이 많이 개선됐다고 봐야죠.
어, 그 전에는 어땠습니까? 월급도 지금보다 훨씬 낮았나요?
아유, 그럼요. 그때는 일당제고, 그때 십 년이 넘어도 팔십만 원, 팔십칠만 원, 뭐 그렇게밖에 못 받았어요.
팔십,
아하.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이 개설되고 나서 그 이후로 처우 개선이 조금씩 좋아진 거죠.
무기계약직이 된 것도 노동조합 이후입니까? 그 전에,
네, 네.
이천팔 년,
그 전에는 뭐,
이천칠 년도에 무기계약 됐구나.
칠 년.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그냥 아무 때나 나오지 마세요.
해고, 해고하는 거죠.
그럼 나오지 말고. 예.
그리고 누구한테 밉보였다 하면, 관리자한테 밉보였다 하면 그 사람은 그만둬야 돼요.
음흠. 그렇죠.
계약을 안, 안 하니까 일 년에 한 번씩.
관리자는 누가 됩니까?
학교 급식실 관리자는 영양교사죠.
영양교사.
네.
그다음에 학교장님.
학교장님은 당연히 하고, 급식실, 예,
물론 교장이 제일 위고,
제일 이제 저기 하는 건 영양사.
급식실 내에서는,
영양교사는 정규 교사죠.
네, 네, 네.
정규직이고, 여러분들은 비정규직이고, 영양교사한테 거의 전권이 있었겠군요, 과거에는.
네네.
아이, 그럼요. 잘 보여야죠. 잘 보이지 않으면 거기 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그런 건 조금 줄어들었습니까?
많이 줄었다고 해도 아직도 그 정규직과 비정규직 사이에 그 뭔가 있잖아요.
아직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관리자한테 잘 보여야 그래도 일하는데 좀 수월하니까 좀 그런 것이 나는 좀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음흠.
우리가 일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관리자한테 잘 보이려고 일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학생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대로 나가게 만들어야 돼요.
그, 그럼 한 학교에 뭐 네 명 아니면 뭐 열 명 이렇게 계시면 그분들 사이에서의 무슨 위계는 있습니까? 예를 들면 뭐 조리사 중에 조리장이 있다든지.
예, 조리사가 조리장입니다.
아, 그 중에 조리장이 계시고, 그분이 이제 지휘하시고.
네. 지금 지방에는 공무원 조리사가 있어요.
음흠.
공무원 조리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되어 가는데 서울, 예, 예.
정규직 공무원 조리사. 예.
서울은 공무원 조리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맨 비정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그렇게 큰 차이로 뭐 우리가 지, 조리사가 조리원을 지시한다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
어, 예. 아, 그러면 지, 모든 지시는 영양교사가 그냥 하는 걸로.
같이 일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어, 학교에 다른 선생님들 계시고 행정직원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네.
다른 직원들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은 대접을 받아요? 어때요?
아유, 대접을 어떻게 받아요? <laughs> 저희들은 비정규직인데.
아니, 교사 중에도 비정규직 교사들도 있잖아요.
그래도 그분들은 기, 교사라, 비정규직 교사라도 교사 월급을 받고 있잖아요. 대우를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들은 그런 대우를 안 받기 때문에 벌써 저희들은 백만 원짜리 인생이에요.
다르다. 아,
그러면 사, 상대방들이, 제삼자들이 저희들을 봤을 때 그렇게 보는 거죠.
선생님들, 저, 또 행정직원들 회식할 때 안 부릅니까?
부를 때도 있고 뭐 부르지 않을 때도 있고 그런 거죠. 그런 것은 <laughs> 백 퍼센트는 다 안 부르죠.
그래요.
네.
음. 아이들이 근데 맛있게 먹긴 먹나요?
예, 잘 먹어요.
맛있게 먹죠.
잘 먹어요?
예.
<laughs>
본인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나오면 많이 와서 먹고요.
음, 그렇죠.
좀 이제 좋아하지 않는 야채 그런 거는 좀 적게 먹고 그렇습니다.
김치 같은 거 잘 안 먹죠, 요즘 아이들.
네.
예, 좀 덜 먹죠.
억지로라도 좀 먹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건?
그래서 이제 교장, 아니, 선생님들께서 지도를 하는 거죠. 담임 선생님께서.
네, 네. 물론 이제 다 자녀분들은 초등생들을 넘어선 그런 연세들이십니다만 아이들 잘 먹는 거 보면 그래도 기분 좋으시죠?
네. 네.
아, 굉장히 보람을 느끼죠.
예.
아이들이 정말 맛있다 그러고 또 잘 먹었습니다 그러고 지나가다 또 인사 한번 하면은 그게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어우, 더 열심히 잘해야 되겠다.
음,
자, 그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네. 거기서 힘을 얻어서 일을 하시는데 그래도 참 힘겨움이 많다.
네.
자, 이제 또 정부를 향해서 이런 이런 건 좀 제도적으로 고쳐달라. 또 누가 한번 하시고 그렇게 해갖고 한번 마무리 지어볼까요? 학교에 대해서 하실 말씀 혹시 있으세요? 어떠세요?
그 전국에는 공무원 조리사가 다 배치되어 있어요.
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되어 있는데 서울만 한 명도 없습니다. 그, 그것을 좀 제도 개선을 해서 서울에도 조리 직렬이 이천십삼 년도에 그 되어 있어요.
예, 예.
신설되어 있으니까 서울에도 조리사들을 정규직을 좀 뽑아서
그러니까 영양교사가 아닌 조리교사가 되는 거죠.
조리사. 네, 아니 교사가 아니고 조리사.
<laughs> 예, 예, 예.
예, 조리사를 예, 예, 조리사를 뽑아서 좀 체계적으로 급식실이 운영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정규직 조리사. 예. 예. 그리고 또 아까 쭉 얘기 나왔던 방학 중 돌봄 교실 이런 데도 외부에서 좀 쓰지 말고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
네. 조리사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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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조리원들 사이의 어떤 평가 시스템.
네.
그다음 무엇보다 좀 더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적정 인원수를 좀 보장해달라.
네.
이런 것들이고요.
네.
혹시 학교를 향해서 또 뭐
예, 저도 학교에서는 어떤 제도를 해주고 싶어도 정부에서 일단은 어떤 정책이라든가 자금이 내려와야 해주기 때문에 정부에 저도 바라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지금 이, 삼 년 전에는 많이 좋아졌어요.
뒷받침을 해줘야죠. 예. 그렇죠.
그, 그래도 좀 아쉬움이 있으니까 저희들을 좀 공무원, 구급 공무원 저 일 호봉 대우를 좀 해가지고 우리 전국에 있는 조리사, 조리원들이 좀 자부심을 가지고 또, 예, 일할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음흠. 정규직화 해달라. 네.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는 보면 거의 제가 지금 전부 다 정규직으로 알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공기업에 또 계시는 분들도 정규직이 있고 비정규직이 있는데 정규직이 있습니다.
음. 근데 왜 학교는 다 비정규직이냐?
예, 예.
이 말씀이군요.
그러니까 특히 이게 학교는 더 교육에 관련된 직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전국에 있는 조리사, 조리원을 좀 정규직으로 해주는 게 제 바람입니다.
맞아요. 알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자녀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노고의 덕에 맛있는 밥 먹고 무럭무럭 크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을 잘 대접해 주어야 우리 아이들이 밥을 더 맛있게 잘 먹겠구나. 좋게 좋은 음식을 더 많이 먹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이 청취자분들도 좀 같이 힘을 모아서 이 정부 당국 또 교육청을 향해 가지고 우리 급식 노동자분들 처우 개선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같이 목소리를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세 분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더 많은 처우 개선이 좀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함께 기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